정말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외의 것에 집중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. 그런 가운데서도 정말 하나님의 그 아들의 그 보혈의 피값을 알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왜 회개를 해야 되는지 알고 그 죄가 우리 앞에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고 그 죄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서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특별히 선택한 자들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 하나님에게서는 우리가 너무나 귀한 존재들이에요. 그래서 남들은 그냥 대충대충 군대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린 특별히 뽑았기 때문에 우리를 더 크게 쓰기 위하여 다른 일반 병사들에겐 필요 없는 특별한 훈련들을 시키고 있는 것이라고요. 힘들죠. 그만두고 싶죠. 왜 나만 그러냐라고 생각이 들죠. 그럴 때일수록 그 험난한 과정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 사람은 주변의 사람들을 다시 북돋우며 다시 일으키며 그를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는 신앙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.